알로 친구들, 주변인으로서 질풍노도의 시기를 보내는 청소년 여러분, 무엇보다 유행과 모방에 관심이 많은 소년 소녀들이여, 소녀 소년들이여, 오늘도 여러분 마음속에 삶속에 말씀이 들어가기를 바라요. 기도하고 십계명을 묵상해 봅시다. 하나님 아버지, 맑고 밝은 날을 주셔서 감사드려요. 말씀의 환한 빛을 저희 영혼에 비춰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여러분에게 너무나 익숙한 십계명입니다. 웬만한 친구들은 내용을 다 외우고 있죠? 3계명과 4계명 순서가 헷갈릴 수도 있겠고 쉬운 성경 버전이라 문장이 좀 낯설긴 하겠지만 천천히 읽으면서 내용을 확인합시다. 수요일에 설명했듯이 십계명은 거룩한 10가지 말씀에 서문을 더해 11가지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요약본까지 더하면 12가지 말씀이 되지요. 거기에 얽힌 내용과 뜻을 한 번에 모두 오늘 살펴보는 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오늘은 십계명을 주신 이유와 목적으로만 범위를 좁혀서 알아보자. 덕분에 분량도 좀 짧아진다는 거. 몇 가지 생각해 볼게요. QT는 주입식 암기 교육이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생각하고 묵상하고 결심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물음표를 던지세요. 하나님이 뭘 알려주시려는지 본문을 통해 궁리하세요. QT책과 영상에만 기대서 묵상하지 마세요. 스스로 말씀 안으로 풍덩 다이빙하세요. 첫 번째 질문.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신 이유가 뭘까? 애굽과 가나안을 비교 분석해서 주관식으로 답해보세요. 문장은 달라도 의미는 하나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문장으로 십계명을 주신 이유를 적어보세요. 이스라엘은 자유인이니까 원래 자유인이면 십계명처럼 빡빡한 명령은 필요 없지 않나요? 아니요. 자유인이어서 더욱 제한이 필요해요. 울타리. 왜냐? 죄인들은 울타리를 부수려는 존재이니까. 아담이 선악과를 자기 마음대로 따먹은 것처럼 사람은 자유라는 달콤한 열매를 청산가리 함유 꿀사과로 만들 가능성이 100%거든.
수백 년을 이어내려온 유구한 노예의 전통이 광야에서 몇 년 구른다고 사라지지 않을 거라는 말씀이지. 노예의 의지, 자기 힘으로 주어지지 않은 무한대의 자유, 그에 따른 책임감과 개념이 전혀 없는 자유인들이 하나님 나라의 올바른 백성으로 살지 못할 게 뻔하니까, 자유인이니까 그 자유의 한도를 그어놓는 게 당연해요. 삐빅 청소년입니다. 반갑습니다. 청소년입니다. 빠박 빠바박 학생입니다. 교통카드 찍으면 울려 퍼지는 맑고 고운 소리, 그거 들으면서 별 감흥이 없죠. 그런데요, 그게 청소년들을 법으로 보호하는 한 요소인 걸 아나요? 무상급식, 청소년 복지시설, 청소년증 발급, 유해업소 지정, 청소년을 위한 알바법 등 여러분을 위한 혜택이 엄청 많아요. 정작 그 대상인 여러분은 그닥 느낌이 없는 것들, 느낌 없다고 사라지지는 않는 것들, 그게 여러분을 위한 보호장치들입니다. 전부 자유를 위한 울타리들이에요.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짓밟고 감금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보호하기 위한 법적 제재, 여러분이 울타리를 부수려는 걸 막고 나쁜 어른들이 울타리를 침범하지 않게 하려는 강제 요소. 뭐 아이폰 13 프로맥스 1테라 사야 하니까 하루 12시간 알바하고 싶겠지. 야간 알바도 뛰고 삶이 너무 괴로우니까 술 담배도 하고 싶고 극단적인 친구들은 마약을 원할 거야. 편의점에서 담배 사는 거 얼굴로는 인증 가능한데 민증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게 싫어. 좋은 것들만 아니고 나쁜 거 하지 말라는 거, 청소년에게 유해하다는 거 다 마음대로 하고 싶어. 나한테 까분 놈들 다 깨부수고 싶어. 근데 하지 말래. 경찰 출동, 부모님 호출, 학폭 열림, 소년원 드감. 어지간한 녀석들 아니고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별 깝깝증 없이 자유로운 청소년의 삶을 누릴 수 있어요. 그게 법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십계명도 그래요. 자유인으로서 삶을 누리도록 하나님이 주신 규정과 법도예요. 효과가 있냐 없냐로 말 많았던 게임 셧다운제 생각해봐요. 그거 있었다고 니들이 게임 안 했나? 10년 전에도 할 거 다 했잖아. 10시까지 피방에서 스포, 서든, 옵치하고 집에 가서는 또 신나게 뿌요뿌요 크레이지 아케이드 모바일 배그하고 학원 폭력물 웹툰 정주행 역주행 다 하고 케모노 프렌즈나 던만추 진격 꺼보고 SNS 보면서 흐헤흐헤 하고 그랬잖아. 그렇게 사람은요, 자유를 파괴하는 욕망이 강해요. 자유를 무한히 누리고 싶어해. 십계명을 왜 주셨어요? 진정한 자유는 말씀 안에서 누리는 것을 가르쳐 주시려고. 울타리 함부로 부수지 말라고. 두 번째 질문. 십계명을 통해 구원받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지가 잘나서 상점 1000만 점 받고 만렙 찍어서 구원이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냐고. 십계명은 구원받기 위한 통로인가? 생각해보세요.
이스라엘은요, 삐빅 자유인입니다. 띵동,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소리를 들은 사람들이에요. 이집트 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법 적용을 받아요. 외국 스포츠 선수들이 우리나라로 귀화하면 대한민국식 이름을 만들고 대한민국에 세금을 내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건설하는 새로운 나라의 방식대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서문이 중요하다는 거, 서문을 쏙 빼놓고 보는 십계명은 중학교 도덕책 수준밖에 안 돼요. 하지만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어 거룩한 나라요 제사장으로 만드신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을 우상으로 만들지 말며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부르지 말고 안식일을 잘 지키라는 거예요. 세 번째, 마지막 질문. 십계명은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만 잘 지키면 되는 거네? 나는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굳이 2000년도 지난 캐캐묵은 법조항을 지킬 필요가 있을까? 갈라디아서 내용 기억하면 예수님이 율법을 다 지키셨으니까 나는 지킬 필요가 없는 거 아닐까? 즉 십계명이 과연 현대에 우리에게 필요할까? 생각해 봅시다. 놉! 십계명을 지켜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다고 십계명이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십계명이 주어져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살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십계명은 그 내용에 별 감흥이 없는 사람들을 보호하는 장치예요. 더 큰 악에 빠지지 않게 하는 윤리예요. 우리가 별 느낌이 없다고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명령이에요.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한없는 자유와 명예를 주시고 그것대로 살 수 있도록 책임과 권한을 부여하셨어요. 우리 삶도 십계명에서 벗어나면 안 돼요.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십계명의 의미도 삶을 통해 확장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외에 우상을 섬기면 안 되는 게 당연하고 하나님 우상으로 교환해서도 안 돼요. 구원받았으니까 내 몸도 내 인생도 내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타인을 죽이는 행위, 내 몸을 죽이는 짓도 하면 안 돼요. 내 몸을 천천히 죽여가는 나쁜 행위도 금지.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으니까 야동 금지, 표절 금지, 인격 모독 no no하라는 말씀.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받았으니 더욱 십계명을 준수하고 거기서 벗어난 죄를 매 주일마다 회개하는 것도 당연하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더욱 경건하도록 노력해야 돼요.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십계명을 삶과 분리해서 생각하지 말아요. 여러분도 나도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구출받은 자처럼 살아야 합니다. 삶의 지침, 조언, 금과 옥조로 삼아야 합니다.
삐빅 청소년입니다. 그 단순한 기계음이 여러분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한 지표이듯이 십계명도 삐빅 그리스도인입니다 를 알려주는 귀중한 내용이에요. 십계명을 볼 때마다 거울처럼 자신을 다듬고 삶으로 살아내는, 살려내는 경건한 백성이 되길 바랍니다. 이 적용은 평생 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사람들을 기쁘게 할까를 고민할 시기가 올 때 머릿속에 제일 먼저 십계명을 떠올리기를 기도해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정체성과 소속감을 다시 찾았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지 늘 고민하는, 실천을 옮길 줄 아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잘 지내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납시다.